안녕하세요. 구독자가 350만을 넘는 유명 유튜버 슈카월드가 소금빵 등을 팝업 스토어에 990원에 팔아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슈카월드는 빵플레이션 프로젝트라고 이름하여 산지직송, 원가 절감, 단순화 과정 등을 통해서 다른 업체에서 3,000원에 파는 빵을 본인들은 990원에 팔 수 있다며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제빵업계에서는 990원은 통상적으로 1,000원이 넘어가는 원가에도 못 미친다며 불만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손님들은 오히려 제빵업계가 폭리를 취하는 것 아니냐, 유튜버도 990원에 파는데 당신들이 폭리를 취하려 하기 때문에 3,000원씩 받는 거 아니냐라며 비난을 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것이 유명 유튜버가 본인의 영향력을 이용하여 일시적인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990원에 본인이 팔 수 있는 것이 마치 정상 유통 가격이냐 마케팅을 하며 자영업자들을 폭리를 취하는 악덕업자처럼 만든다는 측면에서 오히려 이 유명 유튜버의 행태가 매우 부적절하다라고 생각됩니다. 한시적인 팝업 스토어와 생계가 달려있는 일반 매장이 같을 수는 없고, 또한 유명 유튜버의 영향력으로 단기간만 이벤트성으로 빵을 파는 것과 지속적으로 빵을 팔아서 업장을 운영해야 되는 자영업자들의 현실이 같을 수는 없다는 거죠. 소비자들 입장에서 빵값이 저렴해지니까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 유명 유튜버가 이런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 결국 많은 자영업자들을 악덕업자로 낙인을 찍어서 본인의 유명세를 불리기 위한 측면이라는 점에서 과연 이러한 마케팅이 건전한 유통구조를 확립하고 궁극적으로 소비자들한테 이익이 될 수 있을지 저는 이 부분 매우 의심스럽게 생각합니다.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